검정색 테슬라 차량이 주변을 둘러싼 차들을 연달아 들이받습니다. 경찰차 3대와 시민 차량 2대로 만든 저지선을 그대로 뚫고 지나가려는 절도범. 경찰이 공중에 공포탄과 실탄을 쏘고 내리라고 명령하지만 차량 안에서 꿈쩍 않습니다. 경찰이 차 유리창을 깬 뒤에도 내리지 않고 저항을 이어갑니다. 차 문을 열고 내리는가 싶더니 이내 도로 건너편으로 도주합니다. 결국 경찰은 테이저건 5발을 쏴 20대 남성 A씨를 현행범 체포했습니다. A씨는 어제 오후 4시 10분쯤 서울 강남구 논현동의 한 식당 앞에서 테슬라 차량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습니다. A씨는 훔친 차량으로 40km 넘게 떨어진 시흥으로 도주했고 약 1시간 반 만인 어제 오후 5시 40분쯤 시흥시 대로에서 검거됐습니다. 검거 과정에서 A씨가 들이받은 차량들에 타고 있던 경찰관 3명과 시민 2명이 다쳤습니다.
경찰 상황실에서 절도 의심 차량 범인 검거하는 과정에서 그 경찰관분 두 분 부상 당하셨거든요.
A씨는 술이나 마약에 취한 상태는 아니었던 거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A씨를 상대로 범행 경위를 조사해 구속영장을 신청할지 검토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이도윤입니다.
네, 최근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 대상 범죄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외교부 장관이 캄보디아 대사를 초치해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정부는 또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에 대한 여행 경보를 특별 여행주의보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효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어제 오후 쿠원 폰러타낙 주한 캄보디아 대사를 외교부로 초치했습니다. 조 장관은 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의 취업 사기와 감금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 데 대해 강한 우려를 표명하고 온라인 스캠 근절을 위한 캄보디아 정부의 신속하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8월 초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대학생 사망 사건과 같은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적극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통상 국장급이 하는 조치를 장관이 직접 단행한 것은 이례적인데 그만큼 정부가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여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난 8월 캄보디아 캄포츠 보코산 지역에서 숨진 채 발견된 대학생은 범죄 조직의 고문을 받다 심장마비로 숨진 것으로 현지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조 장관은 우리 국민의 피해 예방과 신속한 대응을 위해 코리안 데스크 설치 등 양국 경찰 당국 간 협력도 적극 추진할 수 있도록 협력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쿠온 대사는 한국 정부의 우려와 입장을 이해하며 이를 본국에 정확히 보고할 것이라고 답했다고 외교부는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외교부는 지난달 캄보디아 프놈펜 등에 대한 여행 경보를 상향 조정한 데 이어 어제 오후 9시부로 2단계 여행 자제 지역이던 프놈펜에 특별 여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외교부는 긴급한 용무가 아니면 특별여행주의보 발령 지역의 방문을 취소하거나 연기하고 현재 체류 중인 경우 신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이효영입니다.
오늘 중부지방의 하늘은 흐리겠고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는 비가 내리면서 선선하겠습니다. 반면 맑은 하늘이 드러나는 남부지방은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레이더 영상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서울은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고요. 경기와 강원 일부 지역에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지역에는 5에서 40mm 정도의 비가 예상됩니다. 비가 내리면서 서울의 낮 기온이 22도에 머물겠고 춘천 20도로 낮 동안에도 선선하겠습니다. 하지만 광주와 대구, 부산과 창원은 낮 기온이 29도까지 오르면서 남부지방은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강원 영동 지역에 주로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흐리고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졸음운전 사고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운전하기 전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필요하며 과식은 졸음의 원인입니다. 운전 중 간단한 간식 섭취는 졸음을 물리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주행 중에는 30분마다 환기를 해주고 2시간에 한 번씩은 휴식이 필요합니다. 졸음운전 최고의 예방법은 잠깐의 여유입니다.
최근 미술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신인 화가가 있습니다. 자폐성 장애가 있는 24살의 청년 성호 씨인데요.
텅 빈 하얀 캔버스에 저만의 색을 더하는 과정이 즐겁습니다. 제가 보는 세계는 알록달록한 색들과 패턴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림으로 세상과 소통하기 시작한 성호 씨. 그런 그의 곁을 지켜준 건 언제나 가족이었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가장 행복하다는 화가 성호 씨와 가족의 이야기. 오늘 오전 11시 10분 사랑의 가족에서 만나봅니다.